안녕하세요, 정보농장입니다. 알톤스포츠 간단히 보고 할 건데요. 이거 원래 그 자전거 만드는 회사인데 전기차가 아니라 저 뭐야 저 자전거용 폐 배터리 그거 한다고 상한가 치고 이렇게 올라왔는데, 뭐 이런 패턴 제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, 그러니까 아침에 갭상해서 먹을 구간 주고 그 다음에 그 어제 종가에서 밑으로 밀어버리고, 이게 알톤도 제가 예전에 과거 매매 많이 했었는데 여기도 별로 세력이 끼가 별로 안 좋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어저께 다행히 상으로 마감했는데 오늘 아주 완전 별로인 패턴을 보여줬네요. 이거는 진짜 많이 단타하시는 프로들 아니면은 먹기 힘들어요. 차라리 이런 거는 정 이제 왜 하고 싶으면 상한가 <laughs> 상따 막 급하게 하지 마시고 15분 봉 이 라인 있잖아요. 여기에 그냥 선 꺼서 그냥 1, 2% 반등 주면 빨리 먹고 나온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매매 패턴으로 하시는 게 속이 편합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뭐 이 정도로 해서 말씀드릴게요.